나 내, 내려, 내려줘. <laughs> 나,
왜?
나 개똥싼 것 같음.
아니 잘했어.
저는 실버로 내려줘.
나, 이거?
녹화 시작했어요?
이거 카카 형이 짠 거야.
그래?
응.
뭐냐, 첫 게임 팀은 내가 짠 거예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본 베이스를 맞춰놓은 상태에서 내가 짠 거예요.
그래.
나 빼꼼하게, 빼꼼하게
유미 잘하던데?
아니 근데 아니 근데 얼마나 밸런스 더 맞춰.
처맞게 깨달았어. 너가.
일 대일까지 간 다음에 연장까지 갔잖아.
그래.
<laughs> 밸런스 얼마나 더 짜.
<laughs>
그거는 어느 정도 개인 실력에 그건 있을 수 있지. 격차는 당연히 어쩔 수 없어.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우리 팀이 딜러가 약하다 뭐 그러면 힐러 라인이나 탱커 라인이 강할 수도 있는 거고, 그거를 전략적으로 플레이 해가지고 그거를 팀을 구성하는 것도 그 팀의 역량이지. 우리 팀의 탱커가 강하면은 탱커 쪽에 좀 힘을 더 많이 실어주는 픽을 해가지고 탱커를 위해서 플레이를 하든지
인정.
뭐 그거는 서로가 하는 거고.
유미 잘했어, 그리고.
음 잘했어. 너 솔저 할 때 잘하더만 유미 할리우드에서.
왜? 그러죠요?
아, 유미 솔저 잘해요.
이 팀이 뛰어다니.
이제 그래서 내가 근데 어찌됐든 팀은 아쉽지 않았어.
힐 해놓은 게 반이야.
인정.
아니, 내가 너무 못해서 그랬지.
진짜 밸런스 좋았어.
음 그냥 약, 약간 결과가 그렇잖아.
또 안 깐다, 이 양반. 와.
<laughs> 아, 티피 안 깔았어?
에.
저런, 이러면은 힘들지. 팀원들 이제 걸어오는구만. 씨.
누구? 누가 안 깔았어?
내공님, 티피 깔아달라니까.
응?
절대 안 깜.
왜 안 깔아줘?
<laughs>
아, 민심 날아갔어요.
티피는 필수지.
인정. 봐봐. 다리 못 잡아서 다 털렸어.
안 그러면 자리를 못 잡아. 팀원들이 힘들어. 아니 근데 빼꼼은 캐서디를 밴했으면서 라인은 왜 한 거야 도대체?
<laughs> 뭘.
근데 백 번 양보해서 시행이면 인정한다.
<laughs>
야 근데 홍구야 뭐 그렇게 맛있게 먹니?
아! 어제 먹다 남은 치킨이에요.
음.
맛있겠다.
어, 까비.
이야, 많이 잘해.
아 근데 해도 거점을 먹을 수가 없는 게 볼이 합류 속도가 너무 빨라.
응. 얘네 올포스 잘해.
인정.
그냥 빨리 찢어야 돼 어찌됐든 팀을.
빼꼼 죽었네? 나비한테?
<laughs> 다비 잡으러 간다더니 다비한테 죽어왔네? <laughs>
아 잘한다 라니.
<laughs>
근데 진짜
딴 사람 시켜야 돼가지고.
어, 아파. 다 맞춰, 지금.
이게 이제 다들 아나가 뽕이 차요?
다비도 잘해. 각 절대 안 줘.
이러면 누구한테 뽕을 주냐의 문제인데, 저라면 빼꼼한테 줄 것 같긴 하거든요. 제가 예지라면은. 그리고 여우는 시흥한테 주겠죠?
야!
아,
야.
어우, 잘 들어갔다.
근데 뭐 누구 자는 소리 들렸, 겐지 자는 소리 들렸는데? 깨웠나 보다. YEJI가 재웠는데.
인정.
그렇네. 저희 팀 신고 종료 나왔네.
<laughs>
음. 겐, 겐지 궁 쓰는 소리는 못 들었는데 자는 소리를 들었는데. 엄청 빨리 깨웠네.
아쉬운 거지, 힐러 입장에서는.
어쩔 수 없지. 뭐 못 재울 줄 알고 <laughs> 포커싱 하고 있었을 수도 있었으니까.
어, 광어 이엠피 변수가 들어가긴 했는데
난 YEJI랑 할 땐 무조건 재운다는 마인드. YEJI 존나 잘 재워서.
응.
YEJI 잘 재우지.
잘 먹긴 했네.
에임 좋아요. 센스도 좋고.
개 잘했음.
응.
나
근데 이 다음이
이럴 때
죽나요?
문제네. 이 다음에 마인을 어떻게 견디냐가 문제거든 결국.
인정. 공상황이 너무 좋다. 레드가.
아니 이게 마, 마인을 깔면은 들어올 수가 없어. 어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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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워라!
야 이러면은 야 이런 몰라. 어?
<laughs>
<laughs>
아이고 세우다가 개웃.
아니야 잠시만, 라니가 잘렸어. 라니가 잘렸어. 어디까지 왔어 광어.
야 이걸?
아 이거 안되겠다. 이거 못 들어간다. 이거 솜브라가 비볐어야 되는데 앞에 가가지고 그냥 억지로라도.
아!
<laughs>
<laughs> 아
와,
저 두 분이 저 두 분이 teabagging 하는 건 사실 저희가 막을 수가 없어요.
너무 웃겨. 아니 그쵸.
인정.
그건 두 분 사이 두 분이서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
<laughs>
아니, 저거
<laughs>
저는.
뒷감당 됩니까?
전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
아예.
바로 옆에 있을 것 같은데?
오.
아 이거 두 분이 알아서 하시겠죠 뭐. 야 라니가 까는 게 말이 돼 이걸? 에 아니야. 이거 이거 좀 깔아주세요 내공님. 티피 좀.
인정.
아니 라니 앞에 가가지고 딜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 서브딜이 깔아주면은 참 좋기는 한데 이도 있겠다.
하하 아쉽네 이거는. 뭐 근데 근데 아니 근데 그쪽 팀의 전략일 수도 있는 거고.
아쉬운 부분인 거죠.
전략은 아닐 것 같고.
서브딜 두 개를 가져가는
에이, 라니가 그래도 트레
썸뜨를 하네.
거죠.
하니까.
그래 그래 이제 그니까 전략인 거지 저것도.
썸뜨 하네 결국.
음. 근데 이러면은 YEJI를 광호님이 잘 봐줘야 되는데 YEJI는 잘하니까 괜찮아.
아 해킹 잘했다.
봐줘야죠, 같이? 같이? 같이.
아, 해킹이었으면은 맛있을 텐데.
갇혀? 아 근데 이게 거점 먹는 게 어이구 잘 돈다 라니가. 와 잠깐만 뭐 와.
야,
야.
우와! 뭐야?
어, YEJI 따개비 죽었어요.
<laughs>
아, 해킹. <laughs>
해킹 당했어.
해도 볼 힘들겠다.
음, 지금 계속 캠페인을 해킹해놔가지고.
그것도 그렇고 물 수 있는 게 YEJI밖에 없어가지고.
맞았다, 맞았다.
개빡침.
몇 명 있는 거야?
와
<laughs>
<laughs>
와, 라니 커버링이 말이 안 된다.
인정. 너무 잘함.
내가 라니 때문에, 라니 때문에 살았어.
음. 야, 역시 예지.
아, YEJI heal pack 먹으러 가는 거 봐라.
<laughs> 예쁘게 내 거.
<laughs> 냠냠.
아, 괴롭힌다. <laughs> 누구니 답이 괴롭.
<laughs>
여우도 괴롭힌다.
너무 웃겨.
<laughs> 답이 결국 저건.
<laughs> 뭐야 이거?
뭐야 이거.
<laughs>
너무 웃긴다.
자, 광호와 궁이 왔어요. 자, 과연 설레를 가가지고 한번 쭉 밀 건지, 아, 아니면 어떻게 할 건지. 어, 재웠어?
오,
어,
야,
YEJI 역시.
빼꼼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진짜 예지는 아
야, 아, 진짜 특법이다.
야, 빼꼼 날아다니는데? <clears throat> 뭐, 뭐지 저 마이는?
별로 맛있게 안 들어갔어, 궁.
<laughs>
<laughs> 궁 진짜 worst였죠?
worst worst였죠? 아니 heal pack 몇 개, 몇 개가 해킹되어 있는 거야. 너무 웃겨.
이제 많이.
그 와중에 응, 큰 heal pack만 해킹해놨어.
진짜 솜브라는 heal pack만 잘해킹해도 일 인분이야.
그 와중에.
야, 배우를 위한 일 인분.
아, 예비 잘 들어갔다.
야,
음, 이 정도면은 뭐.
아니 근데 볼만 제어해도
<laughs> 이제 BACORD 컷.
<laughs> 아, 진짜로. 맞네.
<laughs>
이미
빼꼼 어디까지 나와 있는 거야?
과연 나올 것인가, BACORD 컷이?
BACORD 컷. 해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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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어.
해야지.
아, 해야지.
흔들지 말고.
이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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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하네?
해야지 재밌지, 광호야. 야, 여기서 안 한다고? 어, 많아. <laughs>
<laughs> 너무 웃겨.
아, 개웃기네.
아, 재밌네.
인정.
위대한 지도자는 팀에 적응한다. 그 반대가 아니라.
자, 지, 자, 지금 다들 이 갈고 있죠?
습상이 챔 꺼냈죠, 드디어.
아니 근데 진짜 잘 짰다, 팀.
내가 짠 거 아님.
너가 만든 로봇이 짰으니까 너가 짠 거지.
어. 인정.
너의 자식이 짰잖아.
인정.
인정. 자비스가 짬, 자비스.
맞아.
<laughs> 답이 꺼, 답이 메르시.
어, 야, 야,
야,
오호!
새우가 이번엔 낙사를?
이거는, 아, 이거는,
야, 저번 내전 때는 YEJI가 두 번 낙사시키지 않았나, 준호?
<laughs>
<laughs> 수면으로? 야, 여기서 복수를?
어, 빼꼼 폭딜도. 야, 딜이 진짜 말이가 안 돼.
근데 이렇게 해서 살아나왔어야 되지 의미가 있는 건데.
그래도 광호님이 브리로 열심히 아나 지키려고 노력은 하신다.
응.
아마 브리가 익숙하지 않으실 텐데도
나 좀 하다가? 예지한테? 미안해, YEJI야.
어
나 불이 못하겠어. <laughs>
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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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를 해야 된다라는 건 알고 계신 것 같아. 근데 브리가 익숙하지 않으신 것 뿐이지.
조합이?
아 이거 저렇게 솜브라가 먼저 잘리면 진짜 안 되는 건데. 솜브라는 원래 안 죽어야 되는 캐릭인데.
어, 피 반인데.
어, 어, 어,
그래도 잘,
야, 야 잘했다 어그로 핑퐁.
일?
어.
야 얼마나 더 해줘 탱커가 이 새끼들아. <laughs>
탱커가 샘 먹고 있어.
딸피, 딸피가 정리가 안 된다.
그러니까 한 명만 딱 와가지고 터지면 맛있는데.
에, 약간, 나 총한별만 써도.
답이 신났어. 답이 신났어.
나.
답이 신났어. 힐맨이야 힐맨. 왜 힐맨만 꽂아.
<laughs>
<laughs>
쌤 부활한다고 이걸?
야 이걸 말하네.
부활된다고? <laughs> 어.
부착. 와 미친.
아, 너무 힐 밴만 꽂아가 개웃기네?
아. <laughs> 야 이엠피 잘 들어갔다.
다비만 노려, 다비만 노려.
<laughs> 와 이엠피 잘 들어갔다.
아, 지켜줘.
아 이엠피 안 썼구나. 어?
어, 이걸? 에?
아 이거는 아 최악이었어요.
<laughs>
차라리 좀 일찍 쓰지. 앞에 나가서.
어?
이현이 났다.
한번 버티고.
워스트 장면이 두 개 나오고 있어, 이현이?
자 그러면 광어가 아, 아, 아 음, 아니구나 멀구나.
빼꼼 아프다 해.
어, 진짜 모든 씨씨기 다 맞아.
응. 계속 뭔가 열심히 하는 중.
어제 유미 보는 것 같네?
신나.
돌리고 돌리고.
돌리고.
<laughs>
와 진짜 너무 비빈다. 와. 한 명 더 비벼?
와, 라니 잘한다잉.
더 비벼? 더 비벼?
<laughs>
<laughs> 아 이거 살아야 돼 광어야. 나이스. 어?
맞아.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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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영님 왜 자꾸 죽어?
시
재운 거예요?
자살이야. 다, 다 때려버린다.
글쎄 글쎄 모르겠어요.
어. 재운 건가?
아니야, 수면이면 수면 줬어.
이야.
응.
어?
수면 낙사라고 뜨긴 떠가지고.
와 광어!
잘했다, 잘했다.
와.
할 만큼 했어. 할 만큼 했어. 이 이상 더 해줄 수가 없어.
어, 이, 이 정도면은 뭐, 진짜.
<laughs>
마절감 맛있겠다.
어...
어때?
이거 설마 비비러 오겠죠? 야, 막으러 왔다, 막으러 왔다, 막으러 왔다.
야, 김백거.
이걸 재운다면?
아,
와, 미친. 와, 야, 잠깐만. 올라. 와, 안 돼, 못 비벼. 아.
개웃기네.
<laughs>
아, 존나 재밌다 이거.
아니, 세요, 어떡해.
아.
너무 웃겨, 진짜.
야, 그래도 파츠야. 남친에게 승리. 뭐야?
요, 호, 오, 어?
야, 뭐야? 어, 어, 어.
어?
야, 재밌네, 보니까.